오늘 하세나 본문은 하박국 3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시기오놋에 맞춘 예언자 하박국의 기도이다. 주님, 내가 주님의 명성을 듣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하신 일을 보고 놀랍니다. 주님의 일을 우리 시대에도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시대에도 알려주십시오. 진노하시더라도 잊지 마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나님이 데만에서 오신다. 거룩하신 분께서 바란산에서 오신다. 셀라. 하늘은 그의 영광으로 뒤덮이고 땅에는 찬양 소리가 가득하다. 그에게서 나오는 빛은 발기가 햇빛 같다. 두 줄기 불빛이 그의 손에서 뻗어 나온다. 그 불빛 속에 그의 힘이 숨어 있다. 질병을 앞장 세우시고 전염병을 뒤따라오게 하신다. 그가 멈추시니 땅이 흔들리고 그가 노려보시니 나라들이 떤다. 언제까지나 버틸 것 같은 산들이 무너지고 영원히 서 있을 것 같은 언덕들이 주저앉는다. 그의 길만이 영원하다. 내가 보니 구산의 장막이 환난을 당하고 미디안 땅의 휘장이 난리를 만났구나. 주님, 강을 보고 분이 여기시는 것입니까? 강을 보고 노를 발하시는 것입니까? 바다를 보고 진노하시는 것입니까? 어찌하여 구원의 병거를 타고 말을 몰아오시는 것입니까? 주님께서 활을 꺼내시고 살을 메우시며 힘껏 잡아당기십니다. 셀라. 주님께서 강줄기로 땅을 조각조각 쪼개십니다. 산이 주님을 보고 비틀거립니다. 거센 물이 넘칩니다. 지하수가 소리를 지르며 높이 치솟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1절을 보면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시기오놋에 맞춘 예언자 하박국의 기도이다. 먼저 우리에게 생소한 시기오놋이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이 시기오놋이라는 단어는 구약 성경에서 이것 단 한 번만 사용되어 단어입니다. 그래서 정확한 그 의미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히브리어로 유추하여 보면 음악 용어 중에 하나이거나 또 만가, 즉 장례식의 노래일 것이다. 또 악기인 수금을 가리키는 단어일 것이다 추정을 합니다. 그래서 정확한 뜻은 알지 못하지만 이 견해들의 공통된 점은 음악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1절에서 예언자 하박국의 기도라고 말하고 있지만 시편에서 시와 기도가 찬송이듯이 오늘 본문도 하박국 선지자의 간구와 찬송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하박국 선지자의 찬송은 만가, 즉 장례식의 노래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박국 1장 2장에서 살펴보았듯이 하나님께서 세상 나라를 비판하시는 것은 세상 나라의 장례식이라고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다른 번역판인 공동 번역은 망가조를 읊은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하박국 선지자는 어떤 내용으로 간구와 노래를 하고 있습니까? 먼저 2절을 보면 하박국 선지자는 주의 말씀의 빠른 성취와 긍휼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죄악된 유다를 바벨론을 사용하시어 징계하실 것이며 그 심판의 도구가 된 바벨론도 결국 심판하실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그 하나님의 말씀과 계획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경외했습니다. 그리고는 그 일이 속히 이루어지기를 간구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 심판의 역사가 속히 이루어지길 바라며 주님의 일을 우리 시대에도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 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구절은 우리에게 익숙한 개역 개정으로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라고 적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부흥이라는 단어를 생각할 때 흔히 수적인 증가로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부흥이라는 단어의 의미는 근본적으로 살다, 생명력이 살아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을 통해서라도 새롭게 되어진다면, 생명력이 되살아난다면 그것이 바로 부흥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도 진정 하나님의 부흥을 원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력으로 살기 위해서는 세상의 거짓과 위선을 끊어내야 한다는 결단과 고통도 감수해야 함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참다운 부흥만이 우리를 살립니다. 이러한 부흥이 우리 자신에게 또 우리 공동체에게, 한국 교회, 더 나아가 지금의 우리나라에 임하길 오늘 하박국 선지자처럼 간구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도 하박국 선지자는 이러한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 가운데에서 엄청난 시련을 겪게 될 하나님의 백성을 생각하시어 하나님께서 자비와 곧 긍휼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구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거룩한 삶을 살겠다 결단하고 살아도 또 행여 죄 가운데 있더라도 주의 자비, 긍휼이 없다면 우리는 한시도 살아갈 수 없는 자들입니다. 우리의 간구 중 가장 중요한 간구가 있다면 바로 주의 자비와 긍휼을 구하는 기도일 것입니다. 그리고 하박국 선지자는 이제 심판자로 오시는 그 하나님의 영광과 권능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심판자로 오시는 하나님께서는 데만과 바란산에 오신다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지명상 데만은 유다의 남동쪽에 위치한 에돔, 세일의 산악지대를 가리키고 바란산은 시내산의 또 다른 명칭입니다. 이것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와 이스라엘과 언약을 상징합니다. 결국 하박국 선지자는 거룩하신 하나님은 언약을 맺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불순종의 결과로 심판으로 오시지만 심판 이후에는 언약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는 분으로 오심을 찬양했던 것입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자신들의 심판자로 오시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만이 진정한 생명과 삶을 주시는 참 하나님이심을 신뢰하였기에 찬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때로는 시련과 고통이 살아나는 것임을 깨달았기에 노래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희들도 어떠한 순간에도 하나님이 참 생명, 진정한 생명을 주시는 유일한 분이심을 찬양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하시조는 한국 캠퍼스로 유입된 20여만 명의 외국인 유학생들을 향한 선교가 더욱 활발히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교단과 교회가 서로 연합하여 복음을 선포하는 일에 앞장설 수 있기를 함께 기도해 주세요. 오늘의 하시조, 함께 하시죠.